다항식을 요렇게 인수분해 하라 했는데 요놈은 복이차식이죠. 4차, 2차 상수 형태의 복이차식인데 복이차식의 인수분해는 치환해서 푸는 방법이 있고요. 좀 전에 풀었던 12번 같은 경우가 치환해서 푸는 경우지. 요렇게. 맞지? 치환해서 문제 풀었던 거야. 치환해서 인수분해 한 다음에 다시 돌려주는 방법이 있고, 요놈 같은 경우는 치환해도 x제곱을 t로 치환한다 쳐봐. 그러면 t제곱 플러스 7t 더하기 16이잖아. 곱해서 16이 되고 더해서 7이 되는 수가 없어. 인수분해가 안 된단 말이야. 그런 경우죠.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할 것이냐. 그럼 제곱 빼기 제곱, 즉 합차 형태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런 걸로 고칠 것인데, 요 고치기 위해서 요 꼴로 만드는 게 여러분들이 힘들어 하더라고. 자, 하는 방법은 일단은 요 놈하고 요 놈, 상수항하고 최고차항 두 개만 봅니다. 요 놈은 반드시 어떤 놈의 제곱수야. 누구야? x제곱의 제곱이죠. 이렇게. 요 놈은 4의 제곱이지. 자, 사실 정확하게 말하면 요 놈은 x제곱의 제곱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x제곱의 제곱일 수도 있고, 요 놈 또한 4의 제곱일 수도 있지만 마이너스 4의 제곱일 수도 있어. 그럼 요 놈 고정시켜 놓고 요 놈 하나만 4의 제곱 아니면 마이너스 4의 제곱. 자, 안에 있는 거 가지고 완전제곱을 만들 거야. x제곱 플러스 4 이렇게 가지고 완전제곱을 만드는 거야. 아직까지는 x제곱 더하기 4의 완전제곱인지 또는 요게 지금 마이너스 4의 제곱인지 몰라. 오케이? 일단 둘 중에 하나다. 무조건 된다고. 둘 중에 하나. 일단 플러스라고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요 괄호 안에 있는 건놈, 괄호 안에 있는 것들만 가지고 완전제곱을 만든 거지. 자, 그다음 전개를 시켜보자. 전개시켜보면 x4승 나오고요. 16도 나옵니다. 그 다음 요 안에는 뭐가 나오지? 전개하면. 그렇죠. 8x제곱도 나오잖아. 전개하면. 근데 원래는 7x제곱이야. 같아지려고 하면 여기다 뭐 해줘야 되노? 빼기 x제곱을 해줘야 되겠네. 그렇지. 다시 요놈 전개하면 요놈 요놈 나오고 가운데 8x제곱이 나오는데 요놈하고 같아지려고 하면은 빼기 x제곱을 해줘야 되는 거지. 아, 그랬더니만 지금 형태가 요놈이 좀 똑바로 했는 거야. 제곱이지. 어떤 놈의 세모의 제곱 빼기 네모의 제곱. 아, 제곱 빼기 제곱 형태가 되는 거지. 됐습니까? 그래서 합차 공식으로 푸는 거지. x제곱 더하기 4랑 한 번은 더하고 x랑 이렇게 x제곱 더하기 4랑 한 번은 빼고 합차니까 이렇게. 자, 좀 이쁘게 정리해주면 됩니다. 차수, 내림차순 정리하면 x제곱에 플러스 x 플러스 4가 되겠네. 이렇게. 요놈 또한 x제곱에 마이너스 x 플러스 4가 되겠습니다. 요놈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죠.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여기서는 a의 값이 얼마야? a가 1이고, a가 1이네. b의 값이 지금 4가 되는 그런 형태입니다. 두 개 더해서 답 5, 1번이 되겠습니다.